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절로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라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이유를 오늘 본장 1절에서 말하죠. 우리로 죄로 하여금 강한 자, 죄로 하여금 해방된 자, 죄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셔서 인류의 선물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 그 고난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의 그림은 죄에서 자유를 얻는 성도. 죄 때문에 오늘 얼마나 많은 고통이 있어요. 그 모든 고통이 영의 고통, 마음의 고통, 육신적 재앙. 그것 때문에 신음하거든요. 어쨌든 하나님은 그 재앙으로부터 벗어나서 상당히 많은 부분이 죄와 연결되는 겁니다. 불안하고 두려우니까 마음이 무너지고, 그래서 내가 약하니까 어둠이 틈타고, 그러니까 그것이 어떻게 마음에 타격을 받으면 마음과 육은 연결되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든지 자유를 원하지만, 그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지만, 과연 주님이 죽으신 뜻대로 그 주신 선물대로 우리의 일생이 펼쳐지고 있는가 질문을 한다면 아니오가 많겠죠. 물론 영생을 얻었고 천국 갈 확신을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에서 죄가 나를 이기고 또 죄가 나에게 왕노릇함으로 우리는 참 힘들고, 세상 속에 사는 사람도 힘들고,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우리도 힘들고, 그 세상이 볼 때 너나 나나 다를 게 뭐가 있냐 할 말 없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볼 때 힘들어도 믿음의 사람들은 저 인간은 뭔가 기쁜가, 뭔가 즐거울까, 베일에 가린 사람이란 말이에요. 뭔가 신비한 힘이 있어요. 별것 없어요. 이력서 보면 별것 없어요. 근데 이력서에 없는 힘이 그 인간 속에 막 꿈틀거리는 겁니다. 참 신기한 인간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력서에 없는 힘이 숨겨져 있으니까 함부로 못하는 거예요. 뭔가 감춰진 힘이 있고 뭔가 특별한 힘이 있고 별것 없지만 존경할 수밖에 없는, 뭔가, 그렇죠? 함께하고 싶은 사람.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의 빛, 성도의 모습이다.
안타깝지만 하나님이 그리는 그림대로 지금 조금씩 조금씩 다듬어지고 있지만 우리는 아직도 하나님의 그림을 완성하지 못하는, 어쩌면 평생 미완성으로 살다가 주님 앞에 가는 것이 아닌가. 저도 벌써 나이가 여러분 50대 후반 아닙니까? 이러다가 내가 하나님의 그림을 완성시키지 못하고 주님 앞에서 얼마나 부끄러울까 초조함도 있지만 뭐 어떡합니까? 뭐 최선을 다하고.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에 도전을 받아야 되는데, 자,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려면 오늘 성경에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강조가 뭐냐면 1절을 읽어보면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다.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아야 된다. 그렇죠? 마음의 갑옷을 삼아야 된다. 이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친다. 주님의 고난이 나에게 이루어지려면 나도 마음의 갑옷을 삼으면, 이 마음의 갑옷은 여러분 승리자의 갑옷처럼 보이지만 주님의 고난이 그대로 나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 당한 고난을 나도 당하라. 주님이 받은 고난을 나도 받으라. 아멘이 안 나오거든요. 어떻게 주님의 고난을 우리가 왜 받습니까? 근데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마음의 갑옷에 대한 의미를 깨달을 수밖에 없고, 이 마음의 갑옷이 뚫리면 안 됩니다. 무엇인가로부터 갑옷이 막아내야지, 이 갑옷이 뚫려버리면 이건 또다시 우리는 여러분 그들이나 우리나 다를 게 없어요. 근데 주님이 원하는 뭔가 마음의 갑옷이 든든해서 그것을 우리가 소위 말해 죄가 올 때 뚫리지만 않는다. 불안이 올 때 뚫리지 않고, 세상 유혹이 올 때 뚫리지 않고, 오늘 이방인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나오거든요. 이방인의 뜻에 우리의 마음이 뚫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정말로 뭔가 다를 수밖에 없는 인생의 스토리를 또 써나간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마음의 갑옷을 취해야 할 이유가 뭐냐? 오늘 4절을 보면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한 것. 우리가 이게 이방인의 삶의 방식이에요. 이방인의 뜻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방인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나는 삶이란 말이에요. 4절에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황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 바뀌었을 때 저 삶이 바뀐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만, 아무튼 하나님이 볼 때는 여러분 이렇게 빗대서 말합니다. 이방인의 삶을 유대인들의 눈으로 볼 때, 전통 유대인들의 눈으로 이방인들의 삶을 보면 순엉터리인 거예요. 마음대로 사는 겁니다. 우상숭배도 자유롭고, 음란한 짓도 자유롭고, 방탕한 짓도 자유롭고, 이러한 짓도 자유롭고, 술 취함도 자유롭고. 유대인들은 부족해도 뭔가 좀 조바심이 있어요. 이러면 안 돼, 저러면 안 돼. 뭐 거기서 거기겠지만 그래도 그들은, 그러니까 그들의 눈으로 볼 때 이방인들은 너무 죄적으로 프리한 겁니다.
내 맘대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거를 극한 방탕의 삶이라고 유대인들을 빗대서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 다시 말해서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주님의 눈으로 볼 때 너무 죄에 대해서 그렇죠, 부대낌이 없는 겁니다. 자유롭게 살고 있다. 좋은 뜻이 아닙니다. 그 죄로부터 우리는 마음에 그렇죠, 갑주를 입어서 그 죄를 막아내고 죄를 우리는 거절을 해야 된다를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무엇으로부터 우리는 갑옷을 입어야 되느냐? 성경은 놀랍게도 죽은 자와 산 자를 또 나누고 있어요. 무덤 속에 있는 자, 숨쉬고 살아간 자가 아니라 똑같은 공간 안에 살고 있지만 어떤 자는 죽은 자고 어떤 자는 산 자라는 겁니다. 우리는 개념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5절에 보면 그들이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신 하나님을 말하죠. 6절에 이를 위해서 죽은 자에게도 복음이 전파되게 원한다. 우리가 여기다 포커스를 맞춰보려고 그러는데, 그렇다면 세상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산자는 제가 설명 안 해도 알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겠죠. 세상 속에 살고 있는 죽은 자는 뭐냐? 밥 먹고 있지만 영으로 죽은 자. 대표적인 사람들을 우리가 오늘 초청을 하자면, 데리고 오자면 아브라함이 산자의 표상이고, 아브라함과 함께 살았던 롯이 여러분 그 죽은 자의 표상이겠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그의 삶은 분명히 변했습니다. 예전에는 도시에 익숙했던 게 아브라함의 삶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는 세상 속에 익숙했던 자가 서서히 서서히 주님과 친밀해졌고, 그는 여러분 우르를 떠나고 그리고 나서부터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왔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동할 때마다 나오는 게 있습니다. 옮기는 곳마다 단을 쌓다. 또 어디서 단을 쌓느냐? 거의 보면 마므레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여러분, 마므레 상수리 나무라는 것은 도심에서 벗어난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거의 다가 그 당시나 지금이나 지금은 전원생활이다 해서 산골의 생활을 즐깁니다만은 그것도 몇 년만 살면 여러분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지방 텃세도 심하고, 아무튼 간에 사람들은 도심의 편리한 생활을 원하지, 불편하게 장작되고 나무 패야 되고 밭일을 일궈야 되고, 이제 연로하신 분들은 땅 이제 그런 일을 좋아하신다라는 말합니다만, 그래도 많은 분들은 그러나 다 도심에서 편리한, 그렇죠? 어떤 그 의료의 혜택, 그 다음에 국가의 어떤 혜택들, 도시 어떤 그 교통의 혜택도 얼마나 편해요. 이런 것들을 누리기 원하기 때문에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도시를 친밀하게 여기죠. 근데 여러분, 안타까운 것은 도시에도 하나님이 계셔요. 근데 방해가 너무 심해. 유혹도 심하고 미혹도 심하고 사단의 궤계도 심하고, 도심에도 하나님이 계신데 하나님을 만나려면 힘들어요. 방해가 많으니까. 그렇죠? 술, 담배, 음란, 정욕, 욕심, 그다음에 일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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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수 높여, 더, 더, 더.
세상은 그런 거예요. 그런 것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계시지만 가까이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상수리 나무란 뜻이 뭡니까? 여기는 여러분 없어요. 편리함도 없고, 여러분 불편합니다. 살아가는 것도 혜택이 없으니까 도시에서 멀어져서 뭔 혜택이 있겠어요? 혜택이 없기 때문에 기도 한 번 더 하게 되고, 불편하기 때문에 한 번 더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고, 여기는 하나님이 필요 없어. 다 하잖아. 근데 여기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힘들면 기도해야 되고, 불편하면 기도해야 되고, 외로우면 기도해야 되고. 다윗이 다윗 된 건 외롭기 때문에 기도한 거거든요. 무섭기 때문에 기도했거든요. 그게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 도시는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뜻하는 것이고, 마므레 상수리 나무는 하나님과 친밀해질 수밖에 없는 환경, 공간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여러분 점점 점점 도심의 편리함을 내려놓고, 그렇죠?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곳으로 움직였고, 그러나 인간에겐 기회가 있는 겁니다. 응답받는 삶, 돈도 생겨, 명예도 생겨, 괜찮아지고 있어. 그래서 또 기회가 생겼을 때 아브라함은 나의 사는 것과 상관없이 주시는 것 하나님, 취하시는 것도 하나님. 그러니까 팩트가 뭡니까? 하나님이 나의 주체가 된 거죠. 어떤 기회가 주어져도 아브라함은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게 뭐 산골짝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장애가 덜 되는 곳을 선호했어요. 그러나 여러분 롯은 아닙니다. 어쩔 수 없어 아브라함과 함께 영의 생활을 했죠. 그런 여러분 어떻든 세례받은 사람이에요. 롯도 아브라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예배 다니고 같이 단도 쌓고 예배도 드렸지만 그에게 선택의 기회가 왔어. 우리가 함께 못 산다. 너무나 복을 받아서 공간의 개념이 약하니까 분리되자. 그렇죠? 네가 더 좋은 곳으로 가라. 선택 줄게. 그때 롯은 본성이 나오는 거죠. 아싸, 불편했던 산골짝 생활 청산 이 생활하고 나는 어디로 갑니까? 도심으로 갑니다. 예, 도심 얼마나 편합니까? 다 있잖아 도심에는. 여러분이 그때 소돔 땅을 안 가봐갔지 내가 갔다 왔거든요. 너무 편해요. 언제 갔다 왔느냐? 성경에서 갔다 와봤어요. 거기는 모든 향락, 모든 최고의 문화라니까. 타락한 최고의 문화. 얼마나 편리했어요. 그 사람들이 타락한 거 알아요? 여러분 술 취해 사는 사람들이 타락한 거 알아요? 내 즐거움으로 사는 사람들이 잘못됐다고 느낍니까? 이게 나의 라이프라고 생각하지. 그렇죠? 예, 그곳에서 여러분 살아왔던 향락을 잊지 못하고 옛때를 벗어버리라 했는데 벗어버리지 못하고 이방인의 뜻 마시고 먹고 즐기고 누리고, 이게 롯에게 아직도 잠재되어 있는 거예요. 기회가 어쩔 수 없이 아브라함 때문에 꾹 하고 있지만 네가 선택해봤더니 안녕히 계세요 하고 그는 도시로 떠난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도 선택이 있었지만 도시의 혜택을 모르는 사람인가? 아브라함은 도시의 즐거움을 모르는 사람인가? No. 두 사람 다 도시맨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도 우르에서 75세까지 살았고, 여러분 롯도 나이는 몇 살인지 모르지만 삼촌과 더불어 그때까지 있었고, 그들은 여러분 우르 도시가 얼마나 지금보다 살기 좋다는 것을 느끼고 있지만, 롯은 뭡니까? 영의 사람이면서도 육의 향취를 못 놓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뭡니까? 육의 사람이었지만 영이 점점점 좋아지는 거예요. 신앙은 뭡니까? 영이 더 좋아지느냐, 아니면 영의 사람이지만 육의 향수를 못 놓고 있느냐, 이 두 사람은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거꾸로 말하면 아브라함은 육의 향수가 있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이 더 도와주는 거예요. 어떡합니까? 하나님이 좋아지니까. 그 아브라함은 여러분 도시의 편리함도 있지만 아는 겁니다. 도시에 들어가면 이런 거 저런 거 그런 거 환난 유혹, 내가 뭐하러 복잡한 데 들어가서 하나님과 멀어지느냐. 그렇죠? 할 수 있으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공간. 그래서 의인의 특징이 있습니다. 의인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 하나님과 함께하는 공간을 선호하는 게 의인이에요. 여러분, 의롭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이 아니라 편한 것, 그렇잖아요. 그리고 롯은 어디 갔습니까? 소돔에 갔어요. 롯이 불신자입니까? 롯이 여러분 목탁칩니까? 적지 않은 시간에 아브라함한테 세례당했어요. 예배드리면서 여러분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도 여러분 어쨌든지 내가 소돔에 살지만 그는 예배를 드려. 배운 게 은혜니까 어쨌든지 여러분 은혜도 뭐 예배도 드리고, 그렇지만 그의 중심은 뭡니까? 예배 중심이 아니라 도시 중심인 거죠. 남들한테 말합니다. 나 교인이에요. 누구한테 말합니다. 나 예수 믿어요. 근데 그의 삶은 영의 삶의 모습이 아니라 도심 속에 살면서 세상과 별반 다르지 않아. 교회 다니는지 안 다니는지, 예, 세상에 주는 혜택에 내가 녹아져 있다 보니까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세상의 혜택에 어떤 것들은 불편해져요. 그렇죠? 근데 롯은 불편하지 않아. 그냥 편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내가 교회 다녀라고 말해야 교인인 걸 알지, 남들이 볼 때 뭐 똑같이 술 마시고 똑같이 담배 피우고 똑같이 여러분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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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를 게 뭐가 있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거 잘못했다고 그러느냐? 도토리 키재기지. 이방의 뜻인데 그냥 그렇게 사는 게 라이프인데, 그렇죠? 그 패턴에서 벗어나는 것을 믿음이라고 그러죠. 그 공간적 개념이라고 말합니다만은 제가 말하는 공간은 여러분 동백이냐 청덕이냐 그런 지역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공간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공간을 더 선호하는 것을 의인이라고 그러고, 하나님이 계신 것보다도 세상 것을 더 생각하는 것을 육에 속한 사람, 영에 속한 사람을 그렇게 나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도심의 공간을 벗어나서 노아 같은 경우도 보세요. 당대의 의인이라고 그랬잖아. 당대는 뭡니까? 그 많은 사람 가운데 의인이 별로 없다는 겁니다. 다 도심에 나가서 그렇잖아요. 세상 속에 사는 사람들, 그들이 뿌리는 여러분 다 모태신앙들이에요. 근데 할아버지 때부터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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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어버려서 지금은 다 세상화됐지. 그들은 뿌리로 올라가면 다 아담의 후손이라니까. 노아의 방주 때 공간 개념에서 벗어난 사람. 여러분, 노아의 방주는 말씀의 현장이에요. 그 방주가 나중에 교회의 모형이 되지만 여러분, 공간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거든요. 그게 산이 됐든 들이 됐든 도시가 됐든 말씀이 있는 곳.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말씀을 주셨다. 어디서? 산에서. 그래서 그곳에서 말씀 안에서 말도 안 되는 짓을 하지 않습니까? 현상적인 것으로 볼 때 말이 안 돼. 어떻게 산에 무슨 배를 만들어요? 그것도 돛단배도 아니라 어마무시한, 그들이 볼 때 당시에 여러분 120m짜리 배가 여러분 그게 말이 되는 겁니까? 항공모함을. 그러니까 그들은 말이 안 되지만 아브라함은 여러분 영우 실상으로 시키니까 하는 거죠. 말씀대로 시키니까 하는 거죠. 아브라함이 세상 사람이 볼 때 미친 사람이지만 아브라함은 말씀을 순종하는 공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무슨 공간이 있어야 되느냐? 말씀을 받아내는 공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도심에서도 말씀을 받아내는 공간이 필요해요. 근데 도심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는 좀 벗어나서 들녘이 됐든 가정이 됐든 교회가 됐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장애가 없는 공간을 선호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의인이다 라고 말하기에 질문하죠. 하나님이 너는 의인의 삶을 살고 있느냐? 이거 들고 교회 다니는 게 의인이 아니에요. 이 안에 있는 말씀과 가까워야 의인인 거지. 껍질 갖고 안 됩니다. 내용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점점 점점점 도시를 내려놓고 마므레 상수리 나무, 하나님이 계시는 공간. 근데 여러분 여기 뭐가 있습니까? 대가 지불이 있어요. 날 때부터 그냥 아예 그냥 광야 생활이면 광야가 인생인 줄 알고 사는데, 여러분 75년이라는 시간을 그 지역에서 가장 뛰어난 우르에서 우르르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75년이 얼마나 익숙하겠어요. 이거 익숙한 삶을 내려놓고 하란에서도 괜찮은데 하나님께서 떠나라, 하란도 복잡하니까 떠나라, 예 해서 마므레 상수리 나무 가는 것마다 단 쌓고. 그 여러분 보세요. 도심의 편리함을 내려놓고 하나님과 계신 공간으로 이동할 때 도시의 편리함을 포기하고, 포기는 아니죠. 아무튼 좀 내려놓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요 깨달음, 요 움직임을 고난이다라고 말하는.
초대교회의 고난은 죽는 거예요. 로마 시대의 고난은 사자굴에 던져지는 거예요. 아무나 아무나 못하죠. 또 그때는 그만큼 뭐 성령이 강력했으니까 합니다. 그때 사람들은 여러분 무슨 뭐 간이 3분의 2만 하고 우리는 태어날 때 3분의 1만 합니까? 똑같은 표상이지만 환경이 극할 때는 극함을 이길 수 있는 성령을 부으시는 것이고, 환경이 살만하면 여러분 동일한 성령이지만 성령이 약해지는 거예요. 저 사람들 대단하다. 아우, 똑같아요. 우리도 극한 상황에 성령 받으면 똑같아져요. 우린 지금 그럴 만한 상황이 없으니까 약하게 보이지만 그렇잖아요. 아무튼 지금 시대에는 그럴 고난이 없다는 거예요. 뭐 잘해봤자 뭐 남편의 핍박 하나, 그렇잖아요. 어차피 남편은 남의 편이니까 그런 핍박 하나. 지금은 여러분 우리 뭐 죽이겠어, 너 감옥에 집어넣을까, 너 사자굴에 던질까, 이런 극한 고난 없어요. 근데 지금은 뭐가 힘드냐, 왜 마음의 갑주가 필요하느냐 말하셨습니까? 편안한 공간에서 믿음의 공간으로, 편안한 삶을 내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이동하는 것, 움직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여러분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성경책 들고 다니는 것도 사람은 창피하게 여기고, 식당에 앉아서 기도하는 것도 불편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고, 나 교회 다녀요 라고 말하는 것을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쨌든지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 힘든 것을 내려놓고 남들이 보든지 말든지 나는 기도할 거고, 남들이 뭐라고 그래도 나 교회 다녀요 떳떳해지기를 원하시고, 어디에 살든지 믿음의 사람답게 사는 것, 이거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루아침에 된 건 아니에요. 고난을 극복하고 창피함을 극복하고 불편함을 극복하고, 아 도시가 그립다, 아 편리함이 그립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런 마음이 없었는가? 있었어요. 어떻게 하느냐 내가 다 물어봤어요. 하루아침에 믿음이 좋아지고 하루아침에 압도적이고 그런 사람 없습니다. 다 고난을 감수하는 거예요. 스스로 도시에 사는 것보다 불편해도 하나님의 예배자가 좋고, 사람과 편리하게 사는 것보다 불편해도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 좋고, 이건 선택입니다. 롯으로 살 거냐 아브라함으로 살 거냐 누구도 못 말려요. 그렇죠? 나중에 판단은 있겠지만. 그래서 아브라함이 여러분 이런, 다시 말합니다. 도시의 편리함을 포기하고 불편하지만 하나님과의 믿음의 생활할 때 그를 영의 사람이다 라고 말했고, 영의 사람이니까 강력한 영, 불편함이 기뻐지는 능력, 어려움이 강해지는 영권, 이런 것들이 뭐 너 죽일 거야, 죽이세요 라고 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그러한 영권을, 불편하면 더 강한, 편해지면 약한, 고난이 있으면 더 강력한, 고난이 없으면 그냥 그만그만한 영권이 바로 성도에게 차이다라는 거죠. 도심 속에 살아가는 여러분 롯의 신앙과 어려움 속에 불편한 환경 속에 살아가는 아브라함의 신앙이 똑같을 수 있을까? 절대 없는 거죠.
그렇죠? 신앙은 상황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만들어져 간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뭐 이렇게 불편하게 살고 바보같이 사냐, 편리하게 가자. 당신은 신앙인이지만 어려움을 만나면 도망칠 수밖에 없는, 방어막이 없어요. 믿음의 소위 마음의 갑주가 약하다고. 아브라함은 뭡니까? 산전수전 겪다 보니 그래도 주님이 도우시고, 그래도 주님이 이기게 하시고, 그래도 주님이 살게 하시고, 그래도 주님이 되게 하시고, 이게 마음의 갑주예요. 이게 뚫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도시 사람들은 한 번에 무너집니다. 그냥 은혜 받고 할렐루야 하다가 말 한마디 불편한 것 들으면 그냥 눈빛이 마귀로 변하고, 그 할렐루야 했던 사람이 갑자기 입에서 욕이 나오고, 저 인간이 인간이냐, 인간이 둘 중에 하나인데 인간이든 사람이든. 그 왜 그러느냐? 마음의 갑주가 약해서 그래요. 늘 하나님과 동행했다면, 늘 하나님이 나의 방어라는 것을 아브라함처럼 깨달았다면 그의 마음의 갑주는 든든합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건 뚫리지 말라라는 거예요. 뚫리고 회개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지만 하나님은 뚫리고 회개하는 날마다 넘어졌다 일어났다, 네가 무슨 오뚜기 인생이냐, 넘어졌다 성장적 오뚜기는 괜찮아요. 근데 나의 마음 하나 못 이기고 내 삶 하나 못 이겨서 도시의 편리함 때문에 하나님의 그 영광을 포기하지 못할 때 주님은 그래도 참 천만다행인 것은 하나님의 생애에 포기가 없으니까 다행이에요. 오늘 26절에 25절에 5절에 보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신 하나님이 6절에 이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도 복음이 전파된다. 우리는 세상에 죽은 자, 무덤 속에 들어간 자가 아니라 지금 영으로 다 죽은 자들, 소돔 땅에 사는 여러분 롯은 죽은 자예요. 그 당시에는 하나님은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소돔 땅에 있는 롯을 심판의 불이 떨어지는 순간까지 포기를 하지 않는다. 성도의 이름을 가지고 내 멋대로 살아가는 탕자와 같은 그 집사를, 그 누군가를 하나님은 결코 놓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어제는 내 맘대로 산 그가 오늘은 회개하기를 원하시고, 어제는 불편하게 살던 그가 오늘은 조금 더 단단해지기를 하나님은 기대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죽지 않으면 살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인류가 행복해진 것이고, 한 가정도 누군가 하나가 죽어야 가문이 살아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야곱의 설교에서 이 말의 은혜를 받았어요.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셔야 나는 숨 쉴 수 있다. 정말 저는 은혜를 받았어요.
여러분, 이삭의 신앙 때문에 야곱이 만들어졌어요. 야곱이 볼 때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은 새파랗게 살아계신 거예요. 살아계시지 않고 어떻게 흉년 때 100배의 결실을 거두고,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고 어떻게 여러분 다 말라 비틀어진 우물에 예배 한번 드렸다가 물이 터질 수 있을까? 이건 기적이란 말입니다. 그 이삭의 하나님을 야곱은 아버지로서 옆에서 지켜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야곱은 결정합니다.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면 나는 반드시 승리하리라. 아버지의 품을 떠날 때도 야곱이 가지고 있거든. 아버지 하나님이 지금 나한테 사인을 주셨다. 사닥다리에서 천사들을 통해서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함께하리라. 단단해지는 겁니다. 자, 내일 일은 캄캄하지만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왜? 지금 새파랗게 살아계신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셨어요. 그 이삭은 어디서 배웠습니까? 아버지한테 배웠어요. 아버지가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불편을 감수하고 단을 쌓고, 이삭이 도심의 향락을 포기하고 단을 쌓는 중심, 도시를 끊어내는 자가 아닙니다. 도시의 영향을 받는 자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영향을 받아 오히려 소돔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 잘 그림을 그리시죠. 우리는 세상과 단절하고 우리끼리만 살자, 그런 개념 아닙니다. 여러분, 도시의 영향을 받아 살 거냐, 내가 도시의 영향을 미치고 살 거냐, 그런 개념이라는 거죠. 그렇죠? 결국 한 가문의 아브라함의 신앙이 이삭을 만들었고 야곱을 만들었고 요셉을 만들었고 12지파와 이스라엘과 여러분 땅끝까지 혜택이 오늘까지 우리에게 미쳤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도심에도 계세요. 하나님은 산에도 계세요. 어디든지 계세요. 근데 방해가 많을 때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은 누구에게 방해받지 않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환경 조건을 여러분 선호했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간직하셔야 되죠. 여러분, 믿음은 지금이에요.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잖아요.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죽은 자에게도 복음이 전파되기 원하세요. 내가 어제까지 죽은 자였을지라도 하나님은 내가 살아나기 원하십니다. 그게 아버지의 사랑이죠. 그래서 여러분, 도심의 영향을 받는, 도심을 외면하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도심의 영향을 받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오히려 힘을 통해서 도심에게 영향을 미치는, 남들이 볼 때 퀘스천 받고 저 인간의 저 지혜가 어디서 왔을까? 저 인간의 저 힘이 도대체 어디서 온 걸까? 우리는 남들이 볼 때 궁금한 것이 많아야 돼. 별것 없는 인간 끝난 거예요. 그러나 궁금한 것이 많으면 우리는 어디 가나 환영받는 자가 될 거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로 성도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뚫리지 말라.
오늘 어제까지 뚫렸어요. 유혹에 뚫렸어요. 그렇죠? 만남에 뚫렸어요. 세상에 뚫렸어요. 하나님 지금 말합니다. 지금은 뚫리지 말라. 지금 너의 믿음을 지켜라. 도시가 너를 유혹할 때, 사람이 너를 미혹할 때 너는 믿음을 지켜라. 유혹을 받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너는 영향을 미치는 자가 되라. 당해서 넘어지지 말고 또 후회하지 말고 그 상황을 뚫리지 말고 누가 나한테 욕을 하든 누가 나를 불편하게 하든 믿음의 사람들이여 뚫리지 말고 그거를 이겨내라. 그것을 밀어내라. 아멘. 날마다 회개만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미완성 작품으로 살지 말고 그 일만큼은 완성된 그림이 되자. 평생 미완성이지만 그 일만큼은 오늘 완성해서 주님을 좀 기쁘시게 해드리자라는 메시지를 저는 정리를 하면서 어제가 아니라 오늘입니다. 오늘 적당히 살고 내일 가자, 실패자입니다. 오늘입니다. 오늘 근신하시고 오늘 깨달으시고 오늘 마음의 갑주를 단단하셔서 오늘 나에게 도전하는 것들을 막아내고 밀어내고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